안녕하세요. 부동산 분양정보 큐입니다. 오늘은 위례 신혼희망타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위례 신혼희망타운은 당연히 자격이 되시는 분은 청약을 넣으셔야 합니다. 어, 경기도 하남시 학암동에 위치하고요. 그 위례 택지개발지구 내에 에이 쓰리 다시 삼 비 블락입니다. 어, 총 오백팔 세대가 분양을 하는데요. 이번에 공공분양 삼백사십 세대, 그 다음에 나중에 행복주택 백육십팔 세대가 분양된다고 합니다. 주택형은 사십육 제곱미터하고 오십오 제곱미터가 있고요. 사십육 제곱미터면, 어, 열네 평 정도 되고요. 오십오 제곱미터는 십육 점 육 평 정도 됩니다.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오 층까지 형성을 되고요. 여섯 개 동으로 됩니다. 입주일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예정이고요. 어, 모델하우스가 지금 설립이 되어 있거든요. 어, 문의사항은 천육백에 천사입니다. 어, 위치를 한번 보실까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 위례 신도시가 있고, 요번에 북위례가 분양될 예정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 지도를 보시면 마천역에 가까운 이 북위례가, 어, 분양을 하고요. 구체적으로 보시면 여기 에이 쓰리 다시 삼 비 블락입니다. 어, 다음 주부터 아마 에이 삼 다시 일 블락에 위례포레 자이가 분양할 예정이거든요. 이미 모델하우스는, 어, 오픈을 했는데 가격을 조정하는 것 같습니다. 동을 보시면은 여섯 개 동으로 나눠져 있고요. 음, 가격을 보실까요? 가격은, 어, 사십육 에이 타입은 삼억 칠천백오십일만 원, 사십육 비 타입은 삼억 칠천백오십오만 원, 그 다음에 오십오 에이 타입은 사억 사천이백구십만 원, 그 다음에 오십오 비 타입은 사억 사천이백이십육만 사천만 원입니다. 지금 상황으로는 그 사십육 타입이 조금 더 많아요. 오십오 타입보다는. 그래도 이제 보시면 아마 오십오 타입을 더 선호하게 되실 것 같습니다. 우선 중간적으로 봤을 때, 어, 저희 평가는 입지 좋고요. 환경 좋고요. 미래가치 당연히 좋죠. 지금 이 실평수 오십일 제곱미터가 칠억에서 팔억 정도로 형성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어, 분양가는 싸지만 가격대가 그 정도 올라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실수요자 당연히 좋고요. 투자도 좋습니다.
그럼 세대를 볼까요? 세대의 사십육 에이 같은 경우는 이제 현관이 있고 욕실이 있고 침실 이, 침실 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어, 방이 두 개고 욕실이 하나로 형성이 됐고요. 드레스룸과 팬트리를 제공하고 있어서 수납 공간으로는 좋습니다. 네, 아이소를 보시면요. 현관에 들어오시면 바로 욕실이 있고 침실 이, 거실, 침실 일, 그 다음에 여기 어, 드레스룸하고 팬트리, 그 다음에 여기 베란다가 있고요. 여기 부엌이 있고 이쪽에 발코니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사십육 비를 보겠습니다. 사십육 비 같은 경우는 음, 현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욕실, 침실 이, 그 다음에 주방, 그 다음에 거실, 그 다음에 발코니, 침실 일, 드레스룸, 그 다음에 팬트리도 있고요. 네. 음, 아이소를 보시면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이쪽으로 욕실이 있고 침실, 부엌, 그 다음에 발코니, 거실, 그 다음에 침실 일, 그 다음에 드레스룸, 발코니, 네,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십육 인테리어를 보시면은요, 요즘에 모델하우스 갔을 때 그 느낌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약간의 우물천정, 그 다음에 이 아트 월 같은 경우는 타일을 썼고요. 그리고 네, 마루를 썼고요. 뭐 전체적으로는 공간이 작다 보니까 좀 밝은 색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주방, 그리고 이쪽이 침실 일, 침실 이, 그리고 이제 욕실이고요. 음, 하나 단점이라고 한다면 욕실의 타일이 좀 촌스럽다? 어, 뭐 그 정도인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오십오 에이 같은 경우는 음, 욕실 두 개에 방이 세 개입니다. 근데 방 하나는 너무 작아서 조금 애매하긴 한데요. 보실까요? 여기 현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욕실, 침실 이, 그 다음에 여기가 어, 알파룸이라고 형성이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요 침실 이와 알파룸은 네, 하나의 방으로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 주방, 그 다음에 발코니, 팬트리 공간, 그 다음에 침실 일, 드레스룸, 욕실, 네, 발코니 이렇게 있습니다. 어, 사실 사십육 에이 타입하고 오십오 에이 타입은요, 물품 옵션이 좀 많아요. 그래서 붙박이장, 붙박이장, 그 다음에 뭐 김치냉장고, 주방 키 큰 수납장, 합판마루, 기능성 룸카펫으로 바꾸는 것, 그 다음에 음, 기본적으로는 냉매 배관만 돼 있는데 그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주방 가전도 가스쿠탑인데 하이브리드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이 물품 옵션이 조금 더 다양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십오 비 같은 경우를 보시면 현관, 주방, 침실 이, 그 다음에 여기에 드레스룸이 있고요. 그리고 음, 이쪽으로 알파룸이 있고요. 팬트리, 주방 공간, 그 다음에 거실, 발코니, 침실, 그 다음에 발코니, 부부 욕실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단점을 보시면은요, 지금 부엌에서 발코니 투로 못 나가요. 그래서 거실 쪽으로 하다 보니까 어, 이쪽 그 아트 월에다가 티비를 거는데 이 삼 점 구 미터밖에 안 되는데 여기다가 또 그 동선을 하나 만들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파가 조금 너무 가깝게 놓거나 소파를 놓는 게 조금 애매해지는 그런 동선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좀 아쉬운 거는 어, 이 아일랜드 탁자를 좀 당겨서라도 어떻게든 이쪽에 좀 들어갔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튼 그런 부분이 좀 요 레이아웃에서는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아이소를 보시면 현관이고요. 욕실, 그 다음에 침실 이, 알파룸, 그 다음에 부엌, 팬트리, 거실, 그 다음에 거실을 통해서 나가는 어, 발코니, 그 다음에 안방, 안방의 발코니, 욕실, 그 다음에 드레스룸, 네, 이렇게 있습니다. 인테리어 보시면, 네, 여전히 제가 아까 표현한 대로, 어, 간, 그러니까 우물천장에, 네, 등기구가 있고요. 아트 월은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음, 마루를 썼고요. 바닥은, 그 다음에 뭐 전체적으로는 다 흰색이고요. 우드를 썼는데, 네, 도어 같은 경우는 좀 우드를 썼는데, 음, 요즘은 사실은 우드의 느낌보다는 약간, 어, 우드 톤이 좀 덜 나는 우드들을 쓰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좀 노란색의 우드를 썼네요. 그리고 여기에 제가 좀 마음에 안 드는 디자인적인 측면은, 어, 타일이에요. 이런 데다가 타일을 썼는데 좀, 음, 심플하지 않으면서 약간 촌스러워 보여서, 네, 좀 타일이 좀 심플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신혼 자격을 볼까요? 신혼부부 혼인 중인 자로서 혼인 기간이 칠 년 이내이셔야 되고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됩니다. 예비 신혼부부도 가능한데요. 혼인을 계획 중이며 공고일로부터 일 년 이내 혼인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자입니다. 그리고 한부모 가족도 가능한데요. 육 세 이하 자녀를 둔, 어, 아버지나 어머니도 여기에, 어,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공주택 특별법에 보시면은요. 총 자산 가액이 이억 오천육백만 원을 넘으면 안 되세요. 네, 모든 분들이 다 무주택 구성원이셔야 됩니다.
청약 일정을 보시면은요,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이십팔일 오전 열 시서부터 다섯 시까지 접수를 하실 수 있고요. 당첨일은 일월 십사일 두 시에 합니다. 그 다음에 당첨자 서류는 십오일하고 십육일 날 네, 제출하셔야 되고요. 어, 아까 보셨듯이 그 선택 품목들이 좀 많아요. 음, 그 부분에 대한 결정은 삼월 십삼일에서부터 삼월 십사일까지 하시면 되니까 네, 당첨되시고 나서 네, 고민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계약 체결은 삼월 이십일부터 삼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 네, 열 시서부터 다섯 시까지 하고요. 음, 요번에 입주자 공고에서 보면은 해당 주택 건설 지역 하남시인 경우 삼십 퍼센트가 공급되고요. 경기도에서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기타 지역 수도권에서 오십 퍼센트가 네, 분양될 예정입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 당첨이 됐을 때 대출이 얼마나 되나 이거 궁금하시죠? 대출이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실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양 계약을 체결하시고 난 다음에 대출을 신청하시면 되고요. 네, 엘에이치에서 대출 실행 확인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소득 기준인데요. 제가 아는 분들도 소득이 좀 높아서 아예, 어, 청약을 할 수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어쨌든 삼 인 이하 사 인, 오 인, 육 인, 칠 인, 팔 인으로서 금액들을 산정해 놨는데요. 어, 지금 요번에 분양 같은 경우는 백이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렇다 그러면 삼 인 이하일 때는 육백만 원이어야 되고요. 사 인 이하일 때는 칠백만 원, 오 인 이하일 때도 칠백만 원, 육 인 이하일 때 칠백사십, 칠 인 이하일 때 칠백구십, 팔 인 이하일 때 팔백사십, 네, 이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그, 어, 홈페이지 가셔서 좀 더 자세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위례 신도시의 그 시세 파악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사실적으로 좀, 어, 넓은 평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백이십팔 제곱미터, 백십일 제곱미터 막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 그런 평수들은 십이억 정도가 넘었고요. 음, 지금 가장 작은 평수를 좀 보시면은요. 어, 지금 송파 위례 이십사 단지 꿈의 그린을 보시면 어, 오십일 제곱미터가 팔억 오천, 칠억 육천, 네, 팔억 천, 팔억 구천, 뭐 이런 정도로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오십일 제곱미터 같으면은, 음, 사십육 에이와 오십오 에이 사이에 있는 면적이잖아요. 이게 한 열여섯 평은 안 되고 열다섯 평을 조금 넘는 면적입니다. 그랬을 때 칠억 육천, 네, 많게는 팔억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 지금 분양가보다는 분명히, 어, 한 삼억 정도는 좀 더 높게 형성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위례 자연 앤 센트럴 자이 같은 경우도 네, 조그만 평수가 있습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같은 경우가 팔억 이천, 팔억 삼천. 네, 그렇죠. 요번에 오십오 타입이 음, 사억 오천 정도잖아요. 사억 오천 미만이니까 한 삼억 오천에서 사억 정도, 예, 네, 갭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이제 분양가보다는 지금 형성된 금액들은 한 삼억에서 삼억 오천 정도가 더 위에 형성이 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동산 분양 정보는, 어, 입지 좋고 환경도 좋고요. 미래가치 좋고 실수요자도 좋고 투자도 좋습니다. 네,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요, 무조건, 어, 이 아파트는 청약을 넣으셔야 합니다. 어, 정말 그 청약을 넣으시면, 어, 넣으셔서 당첨되신 분들은요, 음, 네, 로또 맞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부자되는 분양정보 내 집 마련 그날까지 부동산 분양정보Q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